오늘 좀 많이 폭락했죠. 많은 종목들이 폭락을 했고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에게는 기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좀 노리고 있는 종목들이 많았었는데 그 노리고 있던 종목들이 좀 많이 체결이 됐습니다. 일단은 차트 한번 보면서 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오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면서 일단은 첫 번째는 이 캔들이 블루선 위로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블루선 위로 올라가서 최종적으로는 이 하보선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 오렌지 선을 이제 그 하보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고, 그리고 오렌지 선이 하보선 위로 올라가줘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제 캔들 올려놓고 시간 끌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요 다음 종목 보면은 좀 비슷한 패턴인데요. 자, 이 종목처럼 거의 패턴이 똑같은 종목입니다. 자, 먼저 캔들이 블루선 위로 먼저 올라왔죠. 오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캔들이 블루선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에 안 올라가죠. 근데 그렇게 시간 끌면서 이제 캔들이 하보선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도 한 번에 치고 안 나가죠. 이제 여기서 한 번에 치고 나가는 종목이 있고 그렇지 않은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 질질질 끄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예, 이평선들을 끌어올리고 있죠. 예, 오렌지 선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것처럼 이제 첫 번째 종목도 이 지금 두 번째 종목처럼 거의 똑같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은 이 캔들이 블루선 위로 먼저 올라와줘야 됩니다. 예, 그게 제일 중요하고, 블루선 위로 올라오고 거기서 뭐 시간 끌든 어쨌든 또 두 번째 단계는 그 하보선 위로 또 올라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평선들을 하나씩 끌어당겨 올려야 되거든요. 이제 제일 빠른 선이 오렌지 선이니까 오렌지 선부터 먼저 끌어당겨 올려줘야 됩니다. 이건 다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제가 이제 한 번 더 밑으로 빠지지 않을까, 하보선 밑으로 한번 빠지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면 매수하고 아니면은 그냥 보내주려고 그렇게 마음 먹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이제 하보선 밑으로 들어갔죠. 이 하보선 밑으로 들어가는 그 기준점이 뭐냐면은 이 아까 전에 제가 방금 전에 말했던 것하고 반대입니다. 먼저 캔들이 먼저 들어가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캔들이 먼저 들어가고, 캔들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캔들이 들어갔을 때 매수했을 때는 무조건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가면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예, 계속 매도를 해주면서, 그러니까 얻어맞으면서도 계속 수익을 계속 챙겨 나가야 돼요. 네, 여기서 내가 그냥 계속 모아갈래 이런 기법보다는 먼저 캔들이 먼저 하보선 밑으로 들어가서 매수가 됐을 경우는 일단은 이 하보선 밑에서 올라가 줄 때는 팔아줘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계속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추세가 역배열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서는 무조건 올라와주면 팔아줘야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마지막 지금 이제 캔들이 계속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뭐 어떻게 됩니까? 오렌지 선이 하보선을 뚫고 내려갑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이 하보선 밑에서 어느 정도 놀겠다는 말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한 몇 달 놀겠죠. 몇 달 이제 재료 있으면 뭐 빨리 나갈 거고, 재료 없으면 이제 몇 달 기간 조정, 가격 조정하면서 질질질 끄면서 이제 개미들 손절시키게 만들겠죠. 오렌지 선 다음에 그 다음에 녹색선, 그리고 이제 블루선인데, 보통 오렌지 선이 들어가면 거의 한 7, 80% 확률은 녹색선이 들어가고, 그리고 한 3, 40% 확률로 이제 블루선이 들어갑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오렌지 선 들어갔고 요건 또 녹색선이 곧 들어가려고 하죠. 지금 이제 6280이 이게 아마 역사적 저점일 겁니다. 잠깐 볼게요. 맞네요. 이 종목이 상장하고 지금 역사적 저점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모아가야죠. 이제 보통 이제 매수할 때 이렇게 역사적 신저가 딱 찍을 때부터 매수하면은 손해볼 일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평단이 지금 세력보다 더 낮은데 말이 안 되죠. 네.
자, 두 번째 종목도 이것도 주봉으로 1,200원이네요. 이것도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하죠. 이제 캔들이 먼저 들어가잖아요. 이것도 보면 처음에 이제 요 8월 달에 보면은 하부선 밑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슈팅 나오면 팔아야 됩니다. 무조건. 네, 8949, 8949를 되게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 종목은 제가 내일부터 이제 매수 들어갈 건데 내일부터 1643원, 지금 전저점이 올해 4월 달이잖아요. 1597 3.51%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1643부터 제가 매수를 할 건데 1643부터 매수를 하면은 뭐 크게 제가 볼 때는 손해본 구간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요것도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제가 봤던 그 패턴이랑 똑같죠. 먼저 캔들이 블루선 위로 먼저 올라오고 그리고 블루선 위로 올라와서 또 하부선을 뚫고 나갔다가 그리고 이제 오렌지선이 하부선 위로 올라와줘야 됩니다. 그럼 시간 꽤 걸리겠죠, 이거는. 예, 이것도 보면 이제 오렌지선이 먼저 뚫고 그 다음에 그린, 요거는 블루선까지 뚫고 내려왔죠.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부터 모아가면 2011년 요것도 주봉 보면은 올해 작년 8월달에 2590 4.63% 차죠. 지금부터 매수더라도 아주 좋다. 그리고 이 종목은 배당률이 지금 4.5%거든요. 이제 몇 달 남았잖아요. 네, 4.5% 배당까지 먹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것도 보면은 자, 1에서 자, 이 보시면은 레드선하고 하부선하고 요 중간에 캔들이 있을 때가 제일 어중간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하부선을 뚫고 캔들 내려왔을 때 슈팅 좀 팔아야 되듯이 여기서도 내가 만약에 레드선 밑에서 이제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수익 나오면 일단 팔아야 됩니다. 무조건. 이건 무조건입니다. 지금 얘는 보면 지금 오렌지선, 그린선, 블루선 딱 정석대로 다 내려가고 있잖아요. 내려가면서 하부선을 지금 뚫고 내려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내가 이제 만약에 이때 매수를 하겠다 싶으면 무조건 올라가면 어느 정도 물량을 드러내줘야 돼요. 뭐 다는 안 드러내더라도 뭐 다 드러낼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일단은 수익 주면은 무조건 수익 실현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밑에서 이제 내려가는 그 미끄럼틀을 잡아 나가는 거예요. 자, 요것도 자, 요거는 자 보면 지금 오렌지 선이 내려오다가 지금 갑자기 슈팅이 나오면서 돌리잖아요. 오렌지 선을 꺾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4095 찍는 거 보고 아 4095 밑으로 이제 좀 모아가지고, 왜냐면 대부분 이렇게 캔들이 하부선을 먼저 터치하면은 캔들이 무조건 하부선 밑으로 들어가거든요. 거의 대부분은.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좀 근데 갑자기 좀 슈팅 나와가지고 계획이 좀 어긋났어요. 이 그림은 진짜 좋거든요. 이게 제일 좋은 그림이 레드선, 그린선, 그다음 블루선, 그린선, 오렌지선, 하부선 요렇게 정역별 상태가 제일 좋은 그림인데 조금은 안타깝게 됐다. 일단 오늘 조금 매수했어요. 오늘 조금 매수했는데 일단은 저는 하부선 깨고 밑으로 들어갈 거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안 들어오면 말고 일단은 제가 요즘은 조금 들어오긴 있는데 뭐 수익 나오면 수익 실현하고 그냥 약수익 챙기고 나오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종목은 지금 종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한 6% 넘어요. 그러니까 배당 진짜 좋죠. 근데 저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제일 이제 그 겁내는 구간이 바로 이 레드선하고 하부선의 캔들 사이에 끼어 있을 때, 지금 우리가 계속 지금 차트를 봐왔지만 거의 대부분 이 사이에 있으면은 이 사이에 내려왔다는 말은 결국은 내가 하부선 한 번 터치하겠다는 거거든요. 일단 이평선들 자체가 지금 우하향이잖아요. 우하향하면서 추세가 하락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꾸 이제 하부선 쪽으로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밑으로 붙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저 그거 보고 기다리는데 원래 제가 11월 5일, 11월 5일 제가 3115에 그 매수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수익 줬잖아요. 그때 전 다 팔았어요. 왜냐면 이 구간에서는 저는 솔직히 아 여기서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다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어. 매수를 했는데 수익 준다. 저는 무조건 일단은 솔직히 웬만하면은 저는 최소한 반 이상 다 팔거든요. 근데 이제 요 종목은 제가 이 종목 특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 팔았어요. 그냥 뭐 수익 얼마 조금이라도 뭐 그 생긴다는 생각으로 다 팔았고, 일단은 요렇게 사이에 끼었을 때 제일 위험하다 캔들이. 예, 제일 위험한 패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 좀 무조건 익절한다. 네, 그거 잊지 마시고 뭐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요거는 한번 지켜볼게요. 뭐 무조건 내려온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요거는 일단은 이제 항상 기준점이 뭐냐면 레드선이 중간 레드선. 레드선 위에서는 절대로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그것만 해도 국장에서는 제가 볼 때는 뭐 살아남는 데는 지장이 없다. 예, 그러면 지금 상부선 위에서는 이거 매수는 해서 안 되죠, 완전. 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레드선하고 하부선 사이에 끼었을 때가 제일 위험하다고. 예, 제일 위험한데 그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종목은 제가 볼 때는 뭐 3,400원 깨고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요 종목은 쭉 그냥 모아 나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끼가 좋아요. 끼가 좋기 때문에 모아 나가도 크게 뭐 부담 없는 종목 같아요. 자, 보시면 자, 항상 말씀드렸죠. 아까도 계속 강조하지만 레드선하고 하부선 사이에 있을 때가 제일 위험하다. 여기서는 수익 나오면 그냥 수익 실현해라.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도 11월 12일 날에 한번 하부선 한번 찍었잖아요. 한번 터치를 했잖아요. 터치했다가 자, 또 두 번째 속도가 나옵니다. 자, 11월 12일 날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았죠. 꼬리는 무조건 메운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아래 꼬리는 무조건 메운다는 격언이 있기 때문에 그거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 꼬리는 언젠가는 메운다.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하부선을 향해서 가고 있죠. 네. 요것도 배당 수익, 요거 배당금 80원 주거든요. 그럼 3% 넘죠. 3.5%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것도 괜찮다. 끼도 좋고. 자, 하부선을 터치를 하죠. 네, 터치를 합니다. 하부선을 터치하고 하부선 밑으로 들어가죠. 물론 이렇게 살포시 들어갔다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근데 나왔다가 다시 또 오늘 또 터치했잖아요. 이러면 또 밑으로 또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하부선 이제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일단 이 편선들 자체가 제가 이제 지켜보는 게 일단은 오렌지선이 하부선을 뚫고 내려가는지 그걸 좀 지켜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금 그때부터는 아, 역배열 시작되겠구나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것도 모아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1,800원부터 좀 모아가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 제가 이렇게 캔들이 하부선 될 때 이때부터 보통 제가 매수를 하는데요. 지금은 지금 오렌지선이 지금 강하게 지금 빨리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11월 4일 3,200원 요거 기준점으로 3,200원 밑으로 저는 매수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3,200 밑으로, 3,200 밑으로 좀 내려올 것 같아요. 일단 최소한 2,800, 2,900원 한번 찍어줄 것 같은데 일단 3,200원부터는 한번 좀 모아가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렌지선하고 그린선이 일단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되면은 뭐 오렌지선이 충분히 뚫고 내려오지 않겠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아, 요것도 자, 요거는 요 종목도 괜찮은 종목이에요. 요 종목도 주봉, 월봉, 월봉 아니구나. 주봉으로 봐도 지금 엄청난 지금 바닥이죠. 네, 엄청난 바닥입니다. 네. 올해 4월달에 7450인데 1.34% 다 왔죠. 이것도 지금부터 모아가면 괜찮습니다. 요건 제가 지금 모아가고 있는 종목이고. 자, 하부선 밑으로 캔들 내려왔죠. 그리고 이제 오렌지선이 하부선 뚫을 하고 있죠. 요거는 요것도 볼게요. 주봉으로 봐도 와, 완전 주봉 뭐 2023년 거의 2년 3년 저가죠. 네, 주봉으로 봐도 딱 보이죠. 자, 오렌지선 뚫고 그린선 뚫고 그다음에 이제 블루선이 뚫고 하잖아요. 마지막 선이죠. 마지막 선 블루선 뚫을 때 주봉으로 봐도 주봉 왔을 때 지금부터 매수하면 괜찮은 매력적인 가격이죠. 예, 블루선 뚫었으니까 뚫으려 하고 있고. 자, 요것도 제가 기다리다 이제 드디어 오늘 체결이 됐어요. 요건 제가 6,000원 밑으로 무조건 매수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레드선하고 하부선 사이에서 무조건 수익 주면 실현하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오늘 지금 매수했기 때문에 수익 실현하려고 준비 중이고, 일단은 뭐 하부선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부선 내려오면 거의 뭐 5,400, 5,300원인데 그럼 뭐 thank you 하면서 사야죠. 네. 볼게요. 자, 월봉입니다. 이건 월봉. 월봉인데 4630 올해 4월달에 네, 최저가 찍었죠. 주봉 볼게요. 네, 주봉도 봐도 예, 괜찮죠. 지금 차트만 봐도 괜찮잖아요. 일단 블루선이 뚫고 내려오는데 캔들의 위치도 괜찮죠. 캔들의 위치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모아나가도 괜찮다. 일단 수익 좀 수익 실현할 겁니다. 저는 그냥 미련 없이.
요것도 자, 먼저 캔들 밑에 내려왔죠. 뭐 주봉, 월봉, 주봉, 주봉 가도 이제 작년 9월달에 1884 뭐 괜찮습니다. 이거 배당 50원 주니까 지금 배당 수익률 한 2.5% 될 겁니다. 이것도 괜찮고 끼도 좋아요. 아, 요거는 좀 애매합니다. 솔직히 이제 한번 거래량 터졌고 시세 한번 나왔고 짧은 시세지만 일단 시세 한번 줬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오늘 장대음봉 마이너스 5%짜리 나왔고 일단은 되게 좀 소심하게 대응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심하게. 예, 그냥 큰 욕심 없이 그냥 대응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근데 만약에 하부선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1700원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매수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주봉 볼게요. 네, 주봉 보면은 올해 4월달에 1400원 그렇게 보이죠. 괜찮습니다. 이 종목 끼도 좋고 계속 제가 수익도 많이 본 종목이고. 자, 요 종목도 자, 주봉인데 주봉으로 봐도 1244 작년 12월 달에 지금 완전 바닥인 거 보이죠. 그리고 주봉으로 봐도 자, 블루선이 하부선 뚫고 내려올라 하잖아요. 지금부터 뭐 하면 충분하다. 어차피 전자랑 차이도 얼마 안 나고 끼도 좋고 괜찮은 종목이에요. 요것도 요 종목도 괜찮은 종목. 일봉 봐도 좋죠. 딱 이게 제가 어떻게 설명 못 하겠는데 딱 이게 감각적으로 느껴져야 됩니다. 이 감각적으로 일단은 색깔도 좋죠. 예, 좋고. 아, 요거는 27,770원. 예, 그때 지금 매수하려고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부선 뚫으면 그때부터 매수 들어가면 아주 괜찮은 가격입니다. 주봉으로 봐도 뭐 2023년 10월달에 17,970원. 지금부터 모아 나와도 괜찮을 것 같고, 요것도 이건 역사적 저점이 2320, 2320, 네, 2320. 지금 7, 거의 8%밖에 차이 나죠. 요것도 지금부터 모아나면 괜찮은 종목 끼 좋죠. 거기다가 지금 원인지선이 하부선 이제 뚫으라고 내려오고 있죠. 그럼 지금부터 모아나가면 된다. 그리고 다음 주, 와, 요것도 2018년도에 1200원. 그리고 이제 오늘 신저가 찍었죠. 작년 6월달에 45,000원 갔다가 지금 완전 뭐 엄청나게 내려와죠, 주가가. 그래서 보시면 주봉도 봐도 지금 이제 블루선은 모르겠고 그린선이 뚫었죠. 네, 어젠가 어제 그저께인가부터 뚫어가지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모아나가도 충분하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 한 3% 정도 될 겁니다. 네, 3% 정도 배당도 뭐 3% 주니까 모아갈만 하죠. 네, 완전 바닥이지 않습니까? 네. 요것도 자, 요거는 첫 번째, 두 번째하고 이제 똑같은 테마에 있는 종목인데요. 일단은 캔들이 이제 지금 이거는 이제 블루선하고 하부선하고 같이인데 같이 한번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전에 두 번째 봤던 그 종목 패턴처럼 올라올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것도 이제 위험하다 말씀드렸죠. 항상 레드선하고 하부선 있을 때 요것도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매수했다가 수익 실현했고 조금 이제 반등하면 수익 실현해줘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근데 왜냐하면 이제 하부선을 뚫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하부선 뚫고 내려오면은 좀 본격적으로 매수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작년 12월 달에 이제 2,595원 이제 3.47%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지금부터 모아나면 괜찮습니다. 요것도 배당 100원 주니까 그냥 3. 몇 프로 되겠네요. 요것도 자, 하부선에서 오면은 좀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이 제일 애매한 자리, 애매한 자리에서는 좀 소심하게 대응해야 됩니다. 제가네요.